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청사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이번 주부터 청사진의 진행을 맡은 정재현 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부터 또 새로운 패널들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잠깐 오늘 청사진에 출연한 우리 친구들 소개해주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친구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부 찬양팀 김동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고등부 악기팀의 건반을 맡고 있는 메인 분위기 메이커 이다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등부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한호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훌륭한 친구들과 함께 이번에 청사진 진행할 건데요. 오늘 청사진의 주제는요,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총 네 과를 걸쳐서 사 주 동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일 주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사진 하면은 우리 친구들 나이스하고 우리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사진!
나이스!
나이스!
자, 얘들아, 오늘 일 과는 바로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눌 거거든. 어, 전사님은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니를 처음 생각해 본 게 중학교 때였어. 어, 전사님 중학교 때는 지금은 그렇진 않지만 굉장히 뚱뚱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 전사님 부모님이 전사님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이제 해병대 캠프라는 곳을 보냈거든. 저, 너 혹시 해병대 캠프 간 친구 있니?
어,
아니, 아니.
없죠. 전사님 때 해병대 캠프가 아주 유행이었단다. 그래서 해병대 캠프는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전사님처럼 살을 빼길 원하는 친구들이 가는 데가 있었고, 두 번째는 학교폭력, 절도, 막 소년원 가기 직전에 친구들이 가는 정신개조반이 있었단 말이야.
음, 네.
근데 전사님 부모님이 잘못하셔가지고 전사님이 비만소대를 가야 되는데 정신개조 부대를 간 거야.
어이구.
그래서 전사님이 거기 갔는데 훈련이 너무 힘들었어. 근데 하루는 막 이렇게 피티 체조를 받고 해서 너무 힘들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진짜 이렇게 훈련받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와, 나 진짜 탈진해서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생각이 드는 동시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만약 내가 지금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딱 든 거야. 근데 내가 내 삶을 돌이켜보면 전사님 삶이 교회는 다녔지만 뭔가 이렇게 특별하게 착하게 산다거나 죄를 안 짓는다거나 뭐 교회를 너무 열심히 한다거나 그러지가 않았던 거지. 그러면서 갑자기 두려움이 드는 거야. 헉, 이대로 죽으면 지옥 가겠구나. 그래서 그날 즉시 정신 차리고 훈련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 이렇게 전사님한테 천국 갈 수 있냐라는 질문을 처음 해본 게 이때거든. 너희들한테도 한번 질문을 해볼게. 너희들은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니? 우리 동민이부터 한번 대답을 해볼까?
저는 이게 예수님을 이제 딱 수련회 때 만나가지고 뭔가 성령으로 가득 찼을 때는 뭔가 천국을 갈 수 있겠다 확신이 드는데 한 일, 이 주 지나면은 또 <laughs> 다시 내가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
음. 음. 음.
하고 이게 약간 의문이 들, 드는 것 같아요.
어, 의문이 들 것 같아?
네.
어, 그렇구나. 하영이는 어떻게 생각해?
전 무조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왜?
일단 하나님의 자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laughs> 하나님의 자식이라는 타이틀이 있어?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타이틀을 어떨 때 확인할 수 있어?
음, 언제나 확인할 수 있듯이 지금도 일단 교회 나왔다는 것에 하나님이 일단 저를 천국으로 이끄시지 않을까 싶.
아, 믿음이 있구나. 아, 그렇구나. 훌륭합니다. 그럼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죽어도?
그렇죠.
어, 훌륭합니다. 다현이는?
전 반대. 전 못 가요.
반대?
못 가요.
왜?
일단은 예배도 똑바로 안 드리고.
응. 아, 그래. 너 찬양팀 아니니? 그래? 아, 맨 앞에 앉아서 못 봤네, 전사님이. 어, 그래. 어, 그리고.
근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만 골라서 해요.
다현이가? 그 어떤 최악의 자녀야?
자녀 중에 최악의 자녀죠.
어, 그래.
최악의 자녀.
아픈 손가락이구나.
그냥 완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최악의 행동을 너가 했다는데 그 행동이 뭐니?
일단 예배를 못 듣겠어요.
너.
그게
<laughs>
뭔가 오해 소지가
설교를
소신 발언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집중이 좀 안 돼요.
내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집중이 좀 안 돼.
많이 돼요.
아, 그렇구나.
특히 재영 전도사님 목소리가 거의 자장가 대시배.
어, 내가 자장가 들리듯이?
너무
아, 그랬구나. 반성해야 되는 부분인데 기분이 되게 나쁘긴 하다. 솔직하게. 어, 그래, 농담이고 그래. 아, 그래서 아, 예배 드리는 태도를 봤을 때, 아, 천국 가긴 어렵겠다.
그런 것도 있고. 아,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천국 갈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어, 어떤 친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강한, 강한 확신이 드는 친구도 있을 테고, 또 어떤 친구는 긴가민가 뭐 매주 자신의 모습 따라 바뀌는 친구도 있겠고, 또 어떤 친구는 이제 지옥에 간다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천국 가는지에 대해서 확신이 없냐면 아마도 증거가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거든. 하영이 혹시 쇼미더머니 보니?
가끔 봅니다.
가끔 봐. 거기 전사님들 인상 깊게 본 장면이 있는데, 랩을 했을 때 랩을 잘 못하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불구덩이가 올라오지 않니?
네네.
반대로 합격하면은 그 심사위원이 합격 목걸이를 딱 걸어주잖아. 그죠? 그러니까 결과가 명확하다고, 쇼미더머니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합격자랑 불합격자가 명확히 나뉘어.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천국을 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천국 합격 목걸이를 딱 걸어준다면, 아까 하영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뭔가 이렇게 타이틀이라는 게 딱 주어지면 잘 믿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런 타이틀이 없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천국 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긴가민가하다고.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불안함 때문에 중세시대 때는 면죄부란 것을 만들었어. 너희들 면죄부가 뭔지 아니?
죄를 면해준다?
죄를 면해준다? 어, 그래. 어, 그, 끝이야?
부서. 죄를 면제해주는 부서.
아, 부서야? 어. <laughs> 어, 이렇게 부서가 있는 거야? <laughs> 어. 자, 전사님 면죄부가 뭔지 보여줄게. 이게 바로 면죄부야. 이 면죄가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그 중세시대 때 교회들이 팔았던 천국행 티켓으로 보면 돼. 그러니까 중세시대 사람들은 이 어, 자신의 죄를 지으면 천국에 못 가잖아. 그래서 이 죄를 용서받아야 되는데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 교회에서 나눠주는 면죄부, 이거를 어, 큰 돈 주고 사면은 자신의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산 사람은 천국 갈 수 있다고 믿었어. 아주 잘못된 생각이지. 근데 이게 엄청 비쌌대. 한 일반 노동자의 오, 육 년치의 월급이었기 때문에 막 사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산 사람은 마치 자기가 천국 가는 것처럼 기뻤을 테고 못 산 사람은 자기가 지옥 간다고 해서 되게 두려웠겠지. 그런데 참 이 면죄부라는 게 잘못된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천국이라는 것은 이런 거 가지고 내가 갈지 안 갈지를 판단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야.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 이렇게 천국 가는 거에 대해서 느낌으로 판단할 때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느낌을 볼 게 아니라 이제 이 말씀을 봐야 해. 말씀에 정답이 있는 거니까. 자, 그럼 우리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볼 건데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래. 무섭지 않니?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걸 우리가 모르면 우린 버림받은 자라는 거야. 불합격자라는 거야. 음. 즉 천국에 못 가는 자라는 거지. 근데 이거를 뒤집어서 말하면 되게 희망적인 얘기야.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만 한다면 우리는 합격자라는 거야. 합격자가 무슨 뜻이겠니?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천국은 우리가 좋게 살고 죄 안 짓고 착하게 살고 예배 잘 드리고 이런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천국 간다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 질문 하나 할게. 그렇다면 너희들은 예수님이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이 믿어지니? 한번 우리 나눠볼까, 한 명씩?
저는 모르겠어요.
음. 어, 모르겠어?
음, 모르겠어요.
어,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교회적으로 하고 싶은 것도 무조건 해야 되고 교회와 반대되는 것도 하고 싶은 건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아, 두 가지 마음이 다 있구나. 어. 아, 두 가지 마음이 공, 동시에 드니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
약간 이게 마음의 의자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앉다가 사탄이 앉다가 얘가 왔다 갔다.
어. 어. 아, 계시긴 한데 사탄도 계신 거구나. <laughs> 어, 그거 심각하네. 오케이. 좋습니다. 하영이는?
저는 예수님이 저도 계셨다 안 계셨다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어디 잠깐 나갔다가 지금 이렇게.
제 마음, 네, 제 마음에 약간 월세를 주시는 것 같아요.
어.
가끔씩, 네, 가끔씩 좀 잘 들어오셔서 이제 좀 정신 차리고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좀 나쁜 마음이 생긴다 그러면 잠시 좀 외출하셨다가
뭐 했어? 어. 어. 어, 어. 아, 나 좀 세입자시구나.
네, 좀.
예수님이.
<laughs> 고등부도 비슷한가 봐. 이렇게 자주 나가시는 거 보니까. 그렇군. 오케이, 알겠습니다. 계시다가도 나갈 때도 있고 들어오실 때도 있고. 그래, 알겠습니다. 동민이는?
저도 이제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는 믿겨지는데 저도 하영이처럼 똑같이 나쁜 짓을 하거나 그러면은 잠깐 눈 가려드리고 <laughs> 잠깐 예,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음의 문을 닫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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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지 마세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잠깐 닫았다가 다시 또 이제 예수님 만나면은 또 <laughs> 성령이 가득 차서 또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laughs>
믿겨지긴 하는데 제가 좀 멀리하지 않나 싶긴 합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도 너희들 안에 그래도 예수님이 있다는 거를 믿긴 하는 것 같아.
네.
다만 이제 어, 사단도 있는 것 같아서 예수님이 들어왔다 나갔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은데, 일단 중요한 거는 오늘이 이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계신지를 일곱 가지 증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 거야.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 너희들은 너희 안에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 정말 믿어야 해. 그러면 너희들이 천국 갈 수 있는 거거든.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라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희들 이런 믿음을 계속해서 갖고 살아가길 바랄게. 자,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어, 일과, 대망의 일과를 마지막으로 했는데, 우리 일과 끝날 때 우리 한번 준비한 구호 있죠? 우리 구호로 우리 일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청사진 하면 너희들이 나이스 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래. 기분 좋았으니까. 자, 우리 카메라를 보시고 인사를 하겠습니다. 자, 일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사진 나이스!
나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